벌써 재미없다.
아니 뭐 하는 건가요? 근데 설명 좀 해주세요. 뭐 하는 건가요? 근데 설명 좀 해주세요, 피디님.
가장 재밌는 2016년을 보낸 사람에게 투표해 주세요.
2016년의 나를 소개하는 건데.
이 구독자분들이 보시고 어떤 2016년이 가장 흥미로웠고 재밌었고 그거를 배틀을 하시면 됩니다. 세 분이서.
근 1년간 이렇게 떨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도 나름대로 강의도 하고.
뭐야?
아, 저 소감 피우지 마세요. 이런 극딜 갑자기 핸드폰을 일부러 떨어뜨리고 이런 2026년을 맞아 저희 2016년을 한번 되돌아보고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며 우리 시간의 흐름을 한번 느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넘어가라.
22살 때였죠. 이디야에서 한창 알바를 하던 소녀였습니다. 이디야에서 열심히 이렇게 앞으로 나가도 되나? 이디야에서 이렇게 열심히 알바를 해서 <laughs> 적금을 들어서 동남아 배낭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때 이디야 시급 얼마였어요?
그때 4,800원이었나? 친구들과 200만 원을 가지고 한 달 동안 동남아 배낭여행을 갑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겁대가리 지금보다 상실했던 그런 시절이었는데 <laughs> 보내주신 어머니 아버님께 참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을 정도로 배낭여행을 했던 사진입니다. 어떠신가요? 감명 깊으신가요? 정말 가난하게 여행했지만 진짜 즐거움이 많았던. 예를 들면 이거 슬리핑 기차예요. 제가 막 36시간 가는 슬리핑 기차를 일부러 막 타고 막 그랬어요. 비행기 타면 바로 가는데. 그래서 그거를 이제 굳이 굳이 슬리핑 기차를 타고 이제 뭔가 이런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은 거지, 그때는.
그럼 잠만 잔 거야?
잠 자고 뭐 저기서 책도 읽고 뭐 애들 여행 계획도 짜고 막 이제 뭐 옆에 그 여행자들 있으면 얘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 인스타도 하고 막 이렇게.
저때 인스타가 있었어요.
이때 막 인스타를 매 도시를 옮겨가면서 인스타를 계속 남겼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자를 항상 쓰고 다녔어요. 그래서 이 모자 쓴 제 사진을 막 계속 올렸는데, 그래서 동남아 그 배낭 여행하는 여행객들 사이에서 이제 자기들도 맨날 Instagram 찾아보니까 이제 제가 이제 좀 그래도 그 시기에 핫해진 거죠. 그래가지고 저한테 인사를 하는 사람도 꽤 있었어요. 동남아 배낭여행 하면서 이 밀짚 모자를 알아보고 저한테 아, 그 아이디 그분이시죠 이러면서 저한테 막 알아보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침낭을 들고 다녔어요. 그 침낭을 들고 다닌 이유가 뭐냐면 야외 숙박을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싼 호텔이다 보니까 그 호텔에서도 bedbug 이런 게 너무 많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 침낭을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잔 적이 많아요, 되게. 이거는 제 기억에 라오스에서 한 7,000원짜리 방이었나? 질문이 많이 없네, 약간 리액션이.
까만 아저씨 같이 생겼다.
그리고 이거는
취하신 것 같은데요.
이제 한인민박에 묵었거든요. 그래서 소주를 먹고 이제 그 거리를 배회하기 시작했죠. 이제 그 거리에서 결혼식을 막 하고 있었던 거지. 우리가 약간 조금 취기도 올라왔겠다 하면서 그 결혼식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laughs> 결혼식에서 막 같이 춤을 추고, 근데 그런 분위기였어. 동네 전체가 이제 같이 결혼식을 이렇게 막 하는 거지. 이런 진짜 라오스에서 자전거를 타고 가면 이런 풍경이 보입니다. 그때 진짜 이랬어요. 소랑 같이 자전거를 타고.
저랑 같이 탄다고요? 소가 페달을 밟나요? 핸들을 잡았나요?
소가 있으면 난 자전거를 타고 마치 같이 타는 듯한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다. 이것도 제가 좀 잘 나왔길래 좀 담아봤어요. 이렇게 그 길거리에서 이런 헤나 같은 것들을 또 하면서 카페에서 누워있기도 하고.
근데 그때 몇 살이에요?
22살이요.
우와.
제가 약간 그래서 좀 짚고 넘어가면 어렸을 때도 노안이라는 소리를 굉장히 많이 들었고 그 얼굴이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다.
근데 지금이 더 어려 보이긴 한다.
지금이? 진짜? 이거보다? 화장도 별로 안 했을 텐데? 한 가지 이제 별첨 정도로 제가 2016년에 있었던 일을 또 하나 집어보면 제가 국내에서 이렇게 건축 봉사활동을 하면서 저에게 굉장히 의미 있는 한 해였는데요. 바로 정하 PD님을 만났던 그런 한 해. <laughs> 정하 PD님과 인연을 이을 수 있었던 그런 한 해로 저의 2016년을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는 그렇게 굳이 구구절절 저를 뭐 뽑아달라고 설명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마음이 이끄는 대로, 마음이 가는 대로 그렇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오른쪽은 JTBC 화면인가요?
어디에? 진짜 좀 떠는 것 같은데요?
네, 되게 떨리네요.
뭐야?
뭐야, 목차도 있어?
목차까지? 아니 심하다 진짜.
아니 이거 이게 그래서 학교 앞인데요.
오.
굉장히 어렸죠. 이게 동양학과 과잠인데 맨날 저러고서 밤새고서는 카페 앉아가지고 여기서 다들 모여서 얘기하고 그랬던 기억입니다.
저 사람도 저 때가 더 늙었는데. <laughs> 저 때가 훨씬 늙었는데 오른쪽 방.
뭔 소린데? 어리지 않나. 집에서 막 이렇게 작업하고 그때 약간 이렇게 한지를 염색해서 콜라주하는 작업으로 동양학과 졸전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약간 그때 감성 나지 않아요?
스키니가 굉장히.
그래서 스키니 사진 좀 뺐는데 한일 교류전 한다고 해서 일본도 갔다 왔어요. 되게 오랜만에 일본을 가는 거였는데 이때 막 카드도 안 되고 그랬어요. 일본이 다 무조건 현금이고 막
뭐야?
어, 저 일본 사람 같다.
이 타피스트리 작업으로 이제 한일 교류전을 했습니다. 동유럽을 일주를 하는 거를 친구들이랑 같이 갔었어요.
어, 저 친구 어디서 많이 본 친구인데?
저 사람 그분이다. MXSC.
그리고 이때부터 탈색을 했던 것 같아요. 여름마다. 이때 마지막 날에 프라하였는데 그냥 친구들끼리 술 먹고선 탈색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름 때마다 뭔가 전통처럼 하게 되었습니다.
눈이 붓기 봐.
눈이 왜 이렇게 삐딱하지?
그러니까 이때까지만 해도 제가 작업을 계속 할 줄 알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파트타임으로 하면서 이제 어쨌건 돈은 벌어야 되니까 돈을 벌면서 작업을 할 수 있는 어떤 걸 찾다 보니까 면세점 일을 했었어요. 그래서 시내 면세점에서 그 외국인 증정 데스크라고 외국인들이 뭐 얼마어치 사면은 이렇게 증정품 나가는 그런 데스크 있거든요. 거기서 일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제 첫 개인전이 있었습니다. 남들은 졸업해서 뭐 취직을 하거나 어떤 뭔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뭐 나만 작업한답시고 뭔가 면세점에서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면서 뭔가 자는 시간도 불규칙하고
감동 실화로 흘러가면 좀 곤란한데. 여기서 조금 맥을 좀 끊고 갈게요.
제가 학부 때부터 약간 장미창이나 이런 그런 스테인드 글라스나 이렇게 뭐 빛이 쏟아지는 엄청 종교적인 이미지 있잖아요. 그런 거 엄청 꽂혀 있었어요. 그래서 원래 하얀 공간이었는데 이걸 다 까만색으로 칠을 하고 안에 이렇게 약간 까마귀 깃털로 덮인 큐브를 넣고 저기 안에다 이제 스피커를 넣어가지고 그냥 광화문이나 그런 집회 장소 같은 데서 채집한 소리들이 계속 웅웅 하면서 이렇게 퍼지게 하는 그런 작업이었습니다.
두 분 가셨나요?
왜 안 오셨죠?
갔는데?
기억나나 어디였는지.
근데
네, 서초동이었고요. <laughs> 아무튼 저의 2016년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당신의 2016년에 투표해주세요.
저의 2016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저 때가 훨씬 늙어 보인다.
그니까.
한 40대 소장님 같아.
40대 영포티, 영포티.
영포티라니 이거. 2016년에 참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일단은 저도 졸작을 했습니다. 2016년에 우리는 5년제거든요. 5년제 이제 스트레이트로 달리고 이제 졸작을 했었는데 그때 참 졸작하면서 맨날 새벽 5시까지 하고, 근데 새벽 5시까지 하면 뭐 하겠어? 야식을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진짜 많이 <laughs> 먹었거든요. 그때 하루에 4끼를 먹었지 사실.
지금이랑 비슷한데?
어?
<laughs> 플러스 몇 킬로였어요?
그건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뭐 대충 유추해보세요. 뭐 세 자릿수는 무시하나?
세 자릿수.
<laughs> 학교를 5년 스트레이트로 다니고 이제 군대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을 하다가, 아, 난 그래도 이제 이왕 군대 가는 거 장교로 한번 가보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1, 2, 3, 4, 5년을 그냥 떠넘긴 거지. 나의 마지막 5학년 시절로 떠넘기고 있었는데, 이때 많이 쪄가지고 이제 그 과체중으로 공익을 갈 수가 있었어요. 그때 당시 여자친구랑 이제 상의를 한 거지. 공익을 가고 내가 좀 더 이 건축적인 거를 좀 준비를 하면 어떨까. 이제 내가 여기서 공부를 좀 더 하고, 그냥 어쨌든 출퇴근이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서 남는 시간 내가 공부를 하고 좀 이거를 발전시켜 나가보면 어떨까라는 인생의 방향을 설정했는데, 그때 뭐라고 하셨죠, 저한테?
비겁하다고 했어. 진짜 그렇게 비겁하게 살지 말라고 했어요.
비겁하다는 말에 너무 긁혀가지고. <laughs> 네. 6월 달인가 그랬는데 그 장교 시험이 10월 달인가 있었어. 그럼 이제 5개월인가 4개월 남았었거든요. 그래서 운동 겁나 열심히 했어.
근데 저 때는 50처럼 보여요.
결론적으로는 이제 장교에 합격을 했어요. 단영석의 장교 인생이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됐는데, 어떻게 했냐면 막 아침에 운동하고, 아침에 줄넘기 막 2,000개씩 뛰고, 점심에 PT하고, 저녁에 자전거 막 몇 킬로씩 타고, 샐러드만 먹고, 고기 많이 먹었어요. 고기 먹고.
그 PT 비용은 혹시 본인이 이렇게 알바를 해서 이렇게 충당하셨나요? 아니면은
그 시절은 등골 브레이커 시절. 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판단하셔야 될 게 이제 ED 알바생과 그 부모님 등골 브레이커와의 비교를 통해서 잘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3개월 만에 40kg 뺐어요. 이제 방학 시작하기 직전부터 시작해서 방학 끝나고 이제 2학기 들어갈 때까지 다 뺐는데, 학교를 가니까 사람들 못 알아봤어.
와.
이거 이제
어깨가 너무.
이때 좀 어깨 좁단 말 많이 들어서. 그래서 결국에 이렇게 갔죠. 장교가 됐어요.
여기 투표할래요.
하여튼 저는 사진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다이어트 문의 드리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지금은 크게 다이어트 의지가 없으신가 봐요.
지금 좀 힘들다. 임팩트는 제가 좀 강하지 않았나 싶어요. 다른 애도 좀 밋밋하던데? 그냥 뭐.
약간 저 때 알지 못해서 다행이다? 아니요, 전 못 이길 것 같아요. 단영석은 못 이길 것 같아요. 김범 정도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그 비주얼에 좀 놀랐고요. 그리고 10년 뒤가 너무 궁금하다 라는 생각했습니다.
아, 쟤 또 저런다니까.
그러니까
왜?
아,
아,
전 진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약간 웃음 반영적이야.
그러면은 이긴 사람 청소주를 나머지 두 명이서 같이 하는 거예요?
뭐 그건 알아서 하세요. 제가 1등 할 거니까.
어,
1등 거를 3위가 해주고 2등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야.
네.
그래 그래. 그래 좋다. 2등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가 그럼 3위?
10년 뒤에 봐요.
하! 너무 느꼈다.
어, 여대리다.
빨리 다시 돌아가.
여대리다.